음, 오늘하고 내일 해야 될 수업은 보석 물리는 작업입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보석 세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보석 세팅은 막 수십만 개가, 음, 그건 너무 많다. 수십 개가 있긴 하지만 딱 기본적인 두 개에서 시작을 합니다. 발로 보석을 발로 잡는 것, 발로 잡는 것, 또는 보석을 테두리를 세워서 집을 만들어서 잡는 방법. 딱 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 여기서 대부분 출발했어요. 하, 초창기. 여기서 응용된 거는 많겠죠. 여기서 주로 발로 잡든가 둥근 테로 잡든가. 근데 모든 보석을 이걸로 잡아도 되고 이걸로 잡아도 상관없어요. 뭐 생긴 모양이 요렇게 다이아몬드 형식으로 생겼던가 요렇게 생겼던가 뭐, 뭐 요렇게 생겼던가 이걸로 잡든가 이걸로 잡든가 아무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어, 이론적으로 요 발로 잡는 것은 보석이 약간 투명해야 됩니다. 약간 투명해. 약간 투명하면 요 발로 잡으면 요 사이사이에 빛이 들어가서 더 반짝거릴 수 있다. 반짝거릴 수 있다. 근데 사람 눈으로 봐서는 어, 이게 뭐 요렇게 잡아서 요렇게 잡아서 더 반짝거린다라는 그런 거 못 느끼지만 어, 아주 미세하게는, 미세하게는 내가 이 보석을 더욱더 반짝거리게 하려면 빛이 많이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잡게끔 돼요. 근데 내가 디자인에 따라서 아, 이것보다는 내가 디자인을 해서 위에 보석을 앉히려고 하는 게 뭐 발 올라가는 것보다 깔끔한 게 좋겠다 하면 이걸로 해도 아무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론적으로 빛이 많이 들어가는 보석은 빛, 그, 빛이 많이 들어가서 어, 반짝거림을 극대화시키는 보석은 남발을 써야 되는 것이고, 빛하고 상관없는 스톤들이 있어요. 어, 이게 투명도가 떨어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냥 쉽게 선이 꺼여져 있는 곳에 스톤을 그냥 이렇게 얼렸을 때 선이 보인다, 희미하게라도 보인다 하면 빛이 들어가서 조금 더 효과를 낼 수 있다라고 봐야 되고, 빛이 안 보인다 그럼 얘는 빛이 많이 들어가든 덜 들어가든 아무 상관이 없는 보석입니다. 그래서 요걸로 잡아도 상관없어요. 물론 요렇게 생긴 보석도 요렇게 잡아도 상관없습니다. 어, 그리고 보석 가공에 대한 문제인데, 예를 들어서 내가 원석을 산에서 광산, 광상 이렇게 했는데, 광산은 뭐 우리가 산에서 뭘 캐는 곳을 광산이라 하고, 와, 요쪽에 맥이 있어. 다이아몬드가 여기 한 구석 나와. 돈이 되는 보석이 막 나오는 거야. 광상이라고 이야기해. 그럼 내가 거기서 캐서 봤는데 이렇게 투명도가 좋은 보석이야. 이럴 경우에는 요런 모양으로 깎습니다. 빛이 많이 들어가서 조금 더 반짝거릴 수 있게끔 깎고, 스톤을 캤는데 뭐 이게 탁해, 빛이 없어. 그런 경우는 그냥 이렇게 깎습니다. 이렇게 캐보션이라고 이야기하죠. 요렇게 오십팔 면으로 이렇게 면이 많은 쪽으로 깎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가공비가 좀 비싸고, 어, 요렇게 깎는 거는 뭐 쉽게 깎겠죠. 어, 가공비가 얼마 안 들어요. 그래서 걔네들이 스톤을 처음에 발견했을 때에 따라서 좀 비싸게 깎느냐 그냥 가공비가 적게 깎느냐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근데 우리는 가공하고는 상관없고 이미 스톤이 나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거를 내가 네 발을 잡을 것인지 둥근 테로 잡을 것인지 결정하는 데 있어서 기본 지식은 이거여야 된다. 하지만 디자인에 따라서 그거는 상관없이 하셔도 아무 상관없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스톤이 어느 정도 손으로 잡을 수 있을 정도로 크면 난발을 하든 난집을 하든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여러분들한테 주어지는 삼 밀리미터 또는 이 밀리미터 같은 보석은 굉장히 작거든요. 아, 이런 보석은 이런 발을 만들거나 이런 테두리를 씌울 수 없어요. 그러니까 원 몸체에 반지면 반지, 펜던트면 펜던트, 몸체에 홈을 파서 그냥 끼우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조각 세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조각 세팅. 자, 그러면 이 조각 세팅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될 상식이 있어요. 다이아몬드 또는 어떤 스톤이 원 지름이 삼 밀리미터다 하면 측면에서 봤을 때, 측면에서 봤을 때 이거에 이게 삼 밀리미터가 백 퍼센트면 이 높이는 이 백 퍼센트의 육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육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러면 대강 제가 안 재봤지만 추측컨대 삼 밀리미터 스톤의 지름이 삼 밀리미터면 높이가 이 점 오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이 점 오. 자, 이거는 왜 알고 있어야 되냐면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반지를 만들어서 손님이 삼 밀리미터 큐빅 열 개를 조각 세팅해 주세요 했어요. 그러면 이 상식을 알고 있지 않으면 어? 이 밀리미터 판을 만들어서 반지를 만들어서, 그리고 조각 세팅은 십 년, 오 년 이상 해야 쫙 연결하게 예쁘게 받거든요. 그럼 우리가 그걸 십 년 동안 그걸 공부할 이유가 없어. 맡기면 돼. 맡기면 돼. 한 개, 한 개 천 원, 오백 원 하거든. 세팅해 주는데 맡기면 돼.
중요한 건, 그 선생님 그러면 맡길 거 왜 지금 여기서 배우고 있어요? 잘하는지 못하는지, 세팅이 잘 됐는지 못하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내가 열 개를 해가지고 조각집에 뭐 백 개를 해가 보냈어. 하나가 떨어져서 왔어. 그걸 조각집에 맡기는 것보다는 한 개 정도는 여러분들이 세팅을 할 줄 알면 바로 재세팅해서 보내줄 수 있잖아. 그리고 세팅집에 맡겼더니 잘 됐는지 못 됐는지, 세팅이 제대로 됐는지 못 됐는지는 여러분들이 할 줄 알아야 그걸 판단하는 것이잖아요. 그죠? 그것 때문이라도 지금은 해야 된다. 그리고 한 개 정도, 만일에 포인트 정도로 한 개 정도 하려면 여러분들은 할 줄 알면 쉽게 내가 뭐 또 쫓아가서 맡기고 오는 것보다는 낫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돌아가서 내가 만일에 이런 상식을, 이게 다이아, 다이아몬드 지름에 이게 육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는 상식을 몰랐을 때 내가 이 밀리미터를 판을 만들어서 반지를 만들어서 조각집에 가서 이거 손님이 삼 밀리미터 큐빅 세-, 조각 세팅 열 개 정도 해달랍니다. 갖다 줬다. 어떤 사태가 벌어지겠어요? 높이가 이 점 오나 되는데 밑에 나와버린다니까. 예. 반지 안쪽으로 나와. 이 큐렛 부분이 이 맞질 않아. 그러면 삼 밀리미터 큐빅을 조각 세팅하려면 최소한 이 점 오는 대줘야 돼. 이 점 오는. 이 점 오는 대줘야 조각 세팅을 한 뒤에도 사람이 사용할 때 여기에 큐렛이 밖으로 안쪽으로 나오지 않아서 다치지 않는다, 이런 얘기. 이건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일 점 오 밀리미터를 하면 대강 일 점 이 정도? 일 점 이 정도의 두께는 있어줘야 되는 거고, 일 점 오의 큐빅을 세팅, 조각 세팅하면서 일 밀리미터를 밀어와가지고 조각 세팅하려고 하면 자체가 안 된다. 자체가 안 된다. 자, 그러면 시작을 할게요. 여러분들 제가 어제, 어, 이 점 오 밀리미터 은판을 밀어 놓아라는 이유는 오늘 삼 밀리미터 조각 세팅, 그리고 오후에는 일 점 오 밀리미터, 일 점 오 밀리미터 큐빅 조각 세팅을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면 이 점 오 밀리미터는 삼 밀리미터 큐빅도 조각 세팅 되지만 일 점 오 밀리미터도 된다는 얘기나 마찬가지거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조각 세팅을 하기 위해서는 망치로 뭔가를 쳐야 되기 때문에, 이 판을 쳐야 되기 때문에 고정시키는 역할이 필요합니다. 요게 우리 감탕이라고 얘기합니다. 감탕. 감탕. 이 주얼리 세공할 때 어떤 것을 고정할 때는 이 감탕을 붙여요. 이 감탕은 어, 약간 여러분들 뭐 콜타르라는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열을 살 주면 살짝 녹았다가 뗐다가 다시 붙일 때는 얘를 살짝 뒀다가 굳으면 얘를 꽉 잡고 있는 거예요. 대신에 약간 충격에는 약합니다. 그죠? 충격이 약하니까 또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럼 또 열을 주고 붙이고. 어, 그래가지고 얘를 가지고 이렇게 치는데, 이를 바이스에 물리셔도 되고 여러분들 그 태장대 물리는 요쪽에 딱 대가지고 쳐서도 아무 상관없어요. 근데 이걸 가지고 이런 방법을 모르면 반지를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완전히 광, 광 작업까지 끝난 다음에서 보통 세팅을 하거든요. 그거 다 해놨는데 어디 물릴 데가 없다고 해서 바이스에 딱 꽉 물려가지고 막 하고 나서 보면 옆에 자국이 막 생기고 보면 일을 또 해야 되잖아. 그죠? 하여튼 이럴 때는 세팅을 할 때는 이 감탕을 해야 된다. 그러면 제가 이제 지금 이거는 감탕이 되어 있는 그죠? 여러분들 가오면 제가 이거 한 개씩 드리면 얘를 살 저쪽에 주면서 말랑말랑해지면 여러분들을 딱 붙여서 살살살 해가지고 붙여서 작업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어떻게? 여러분들 재료가 이렇게 딱 있으면 예, 측면을, 측면을 딱 일단 전동 드릴로 일 점 오, 일 점 오 드릴로 천공 작업을 딱 해놓습니다. 그 천공 작업 구멍을 뚫어 놓은 일 점 오 드릴로 뚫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지금 세팅을 삼 밀리미터로 하기 때문에 쏙 빠지진 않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개인적으로 한 개씩 지급이 되는데 핸드드릴, 핸드드릴 어떤 정밀한 거, 정밀한 거, 아, 두 바퀴 반, 세 바퀴 반 이런 거 할 때, 또는 내가 전동 드릴이 없다, 집에 없다, 그럼 요거 갖고 그냥 구멍 뚫으면 되는 거야. 구멍 뚫으면. 대신에 사용을 해보니까 전동 드릴은 원래 힘이 있잖아. 왕 파는데 여러분들 힘이 없기 때문에 꽉 눌려가지고 딱 돌면 꽉 찍혀가지고 돌아가질 않아. 그럼 얘는 뭐냐면 힘을 빼가지고 살살살살살 이렇게 해야 천공 작업이 됩니다. 꽉 눌려가지고 한 바퀴 돌리면 더 이상 안 돌아가. 꽉 낑겨가지고. 그러니까 살살살살 돌려가지고 구멍을 뚫어야 됩니다. 그러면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드릴에다가 여러분들이 구멍을 뚫기 시작해야 되는데, 이거 빵 뚫어 보면 처음부터 끝까지 빵 뚫어 보면 삼 밀리미터 아래 싹 빠지겠죠. 우리는 여기 얹혀져 있어야 되잖아. 그럼 어디까지? 우리가 주어진 큐빅 요런 모양에서 요걸 우리가 테이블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테이블. 이 테이블이 은판하고 높이가 같게끔, 딱 높이가 같게끔까지 구멍을 뚫어서 알을 깨요. 알을 깨요. 이게 너무 높게 오면, 높게 오면 나중에 세팅할 때 튀어 올라옵니다. 튀어 올라오면. 그래서 딱 높이가 같게끔. 그러면 네발 난집이든 둥근 난집이든 이 스톤의 어떤 부분을 잡냐 하면 요, 요 부분, 좁빗한 부분 있죠? 요 부분을 우리가 그들이라고 하거든요. 요 그들 부분을 잡으면 못 올라와요. 원리 자체가. 그래서 나중에 조각 세팅을 해서 요렇게 만들 거예요. 은판이 얘를 잡는다고, 얘를. 그러면 알이 못 올라와. 알이 못 올라와. 알이 못 올라와. 자, 그러면 천공 작업은 여러분들이 삼 밀리미터 드릴을 가지고 삼 밀리미터 큐빅이 은판하고 요 테이블이 딱 수직될 때까지 뚫어서, 뚫어서 어떤 작업을 하셔야 되냐, 하셔야 되냐면 이 조각도가 있거든요. 조각도를 이용하는 방법 한 가지 하고 그냥 송곳이 있어요. 송곳 같은 게 있어요. 송곳 같은 걸로, 송곳 같은 걸로 요 경계 부분을 쳐. 그냥 쳐요. 그냥 쳐서 우리가 보통, 어, 역 같은 데다가 어떤 뭐 송곳 같은 걸 탁 치면 이 힘에 의해서 요 부분에 의해서 요 옆에 이렇게 살이 딱 생기잖아요. 그죠? 요걸로 잡는 방법, 송곳으로 잡는 방법 하나. 그 다음에 이 조각도로 실제 이 조각도를 이렇게 딱 치면 어, 나무에다가 어떤 조각도 갖고 이렇게 치면 이, 이 나무 찌끄러기가 이렇게 올라오죠. 그죠? 이렇게 치면 이 찌끄러기가 올라와서 얘가 요렇게 될 때 방울정으로, 방울정, 방울정 요렇게 생긴 모양이 있어요. 방울정으로 얘를 쳐서 얘를 동그랗게 잡는 방법, 두 가지 방법을 할 겁니다. 두 가지 방법. 자, 그러면 이론은 이런데 여러분들이 제한테 가져와서 일 대 일로 해야 될 건 뭐냐면 핸드드릴로 구멍을 뚫어서 큐빅이 테이블과 일직선이 되면 제한테 가져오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송곳 치는 거 한쪽 방향 제가 쳐드리고 나머지 방향 여러분들 치고, 그 다음에 또 그 옆에다가 이 작업이 끝나면 그 옆에다가 이렇게 해보면 제가 한쪽 방향으로 조각도로 치는 방법 가르쳐 드리면 여러분들이 한쪽 방향으로 조각도를 쳐서 알을 세워서 만드는 방법. 그래서 나머지 요 두 개 송곳 치는 것은 일 대 일로 하고, 여러분들이 해, 제한테 해가 와야 되는 것은 테이블이 은판하고 일치가 되게끔 해가지고 해오시면 돼요. 일치가 되는지는 loupe를 보셔야 돼요. 어제 제가 나눠드린 loupe를 보고 수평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해가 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이 수업은 내일까지입니다. 내일까지. 그러니까 오늘 완성하면 내일은 여러분들이 반지를 만들어서 거기에다 해보셔도 되고, 어, 앞에 거 한 번 더 해보셔도 되고, 그래서 오늘하고 내일까지니까 조금 자유롭게 하시면 돼요. 자, 질문사항.
없습니까? 시작을 제가 핸드드릴 나눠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